님 이거 노블 몇 번 돌리는 거임 오늘?
음, 네 번이요. 오늘 위까지 갔으니까.
옛날에 플래그 그 노블 포인트 기보 가서 노블 포인트 얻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긴 하다. 옛날에는 그 포인트 썼잖아요, 노블 쓸 때마다.
아, 그래요? 음.
기억나죠, 다비님?
응,
그때 이제 기보 돌면은 우리가 삼천 포인트씩 잡, 받은 거 <laughs> 보공이랑 데미지 먹으려고 기보 존나 하고 그랬는데.
맞아. 고생 좀 했지.
그치. 근데 보공이랑 데미지 합해서 육십 퍼센트를 먹어도 크뎀 삼십 퍼센트를 못 이기는 게 현실이죠.
맞지, 맞지.
그대임 넘사죠? 어,
크뎀 이 퍼센트당 최저 데미지 일 퍼센트니까.
서브렉 없네.
님 이거부터 연습하세요. 타이치님은 맨날 진기첨을 때리고 있어.
그냥, 아니, 그냥 포인트,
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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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 때리나 이거는?
아니, 포인트,
오늘 너무 혼나는데?
아니 혼낼만 하죠. 난 이유 없이 혼내진 않음.
<laughs>
아니, 포인트 때문에 매주 대충 치는 건데. 그냥,
아 그건 모르겠고.
아, 또 정산 안 받았다.
정산 받아줍니다.
음,
오십삼 층. 님 이거 원래 오십이 층 하려다가 이거 내가 오십삼 층 만들어줄 것 같아.
스펙 패턴 아니야?
맞는 건가?
좀 극단적이긴 했지만, 이런 분이 하도 마이링 사라 해갖고,
아니 근데 진짜 시드링 스위칭 살려줘요 진짜 리얼로. 나, 나 진짜 이거 내 유일한 메리트였다고 무릉이 하면서.
파이팅.
무릉 하면서 시드링을 이렇게 쓴 사람 몇 명씩 몇 명이나 겠어.
한 명.
알, 일단 알려진 사람으로서는 한 명임. 은드고수가 분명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제대로 활용한 사람은 아마 저 말고 없을 거예요, 이거를. 알려진 선에서는.
야, 곧 불안해서 그렇게 친다 해도 실전 보스에서 그따구로 쓰는 사람은 체이스님밖에 없을걸요?
아, 그런가. 오늘 그 체이스 캐릭 이대주한테 얘기해가지고 무릉을 쳤거든요, 그거.
네.
오십사 층 나왔음.
와,
그냥 교불템이 존나 빵빵해가지고 십이 성에서 십칠 성 사이들인데 카루타들만 다 십칠 성이고 나머지 십이 성이거든요. 근데 오십사 층 나옴.
어,
지리네.
일단 리스트레인트랑 리테랑 웨폰이 전부 다 사 렙에다가 코광 싹 다 종결이고 반지류가 미쳐가지고 그것도 그거고 이제 눈장식이라든지 골클백 이십이 성에다가 그런 거 있으니까. 아, 그 이제 뭐야 사냥용 무기를 가져왔거든요. 그 뭐야 하나 맞춰주려고 그 캐릭? 어차피 내가 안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가위 잘라가지고 타신이 그거 기억나시죠? 나 위메그 이십사 번 바른 거 그걸 옮겼음 그쪽에다가.
네. 아, 그래요?
네.
그 국회의원한테 있던 거?
네, 다빈님도 아실 거임 그거.
어떤 거?
공 위메그 이십.
아, 아,
네, 그 무기를 옮겼거든요. 그 캐릭으로. 어차피 내가 안 하니까 그거는
아.
그냥 얘 일 케 하는 거 좀 도와주려고랑.
그 개 같던 그,
네, 삐삐삐삐리리 갔던 그 그거 있죠.
그, 쳐 죽일 무기.
빡칠만 하죠. 네, 진짜 빡칠만 하지 그거는.
어, 그건 인정이긴 해.
스물네 번을 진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쳐 죽일 무기.
저, 저는 어차피 그 계정은 솔직히 이제 내 계정이 아니지. 물론 언젠가는 돌아올 수 있, 있을 거예요. 언젠가는 돌아올 수 있는데 돌아오기가 싫어 이제는. 내 현생이 바쁜데 그걸 뭐 해서 뭐 하는데 진짜. 나 충분히 행매를 하는데. 근데 그거 알아요? 메이플은 이제 욕이 좀 덜, 덜 나오잖아요. 그냥 스타포스 할 때나 큐브 할 때나 이런 때만 나오잖아요. 근데 롤 같은 경우는 그 삼십 분 안에 할, 할 수 있는 욕을 다 하는 것 같아 진짜.
그쵸? <laughs>
아니, 메이플 한다라면서 나온 욕이 롤에서 하루 만에 나온다니까?
하루가 아니라 한 판에서 다 나옴.
<laughs> 리얼로 나와.
진기천 들고 오니까 어때요?
삼, 오십삼이요.
음.
하크림.
하클? 나이스.
네.
십사 분 때?
십사 분 되죠.
음. 역시. 오십사 층 나오려면 몇 분 때 돼야 해요?
글쎄요.
핑크랑 비슷하네.
한 사억대 떠야죠. 사억대 초반 정도 진기천.
어.
원래 삼억대 후반도 됐었는데 시드링 패치 이후 안 됨. 그렇게는. 개같은 시드링. 삼 분 오십구 초. 서버링 괜찮아요. 님 할 때 사 분 이십 초 넘었잖아요.
때리지 마세요.
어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저렇게 맞으면?
원래 매가 있어야 돼요, 이런 거는.
아니.
당근도 좀 줘. <laughs>
영상, 제가 영상, 영상 올린 오십 층 영상 보면 진짜 깔끔하다 생각했었는데, 내 기준으로.
봐봐요. 얼마나 깔끔해 이게. 지금 시드링 수익 삼십 초 다 하잖아요.
와, 삼십 초 만에 그걸 다 봤네.
일, 이 수축도 유지해주고. 라운드 안 돌잖아요. 이제 다음 층에서 돌잖아요, 라운이.
음,
일 피터 떨려주고. 리스트레인트 왼쪽으로 당겨.
일주일 기다릴 텐데.
음. 와, 깔끔하다, 진짜.
다음 층 뭐겠냐? 웨폰 들어가요. 웨폰 들어가고 이렇게 하고 엠버링크 키고 얘 켜주고 공격 키고 얘 키고 얘 키고 얘 키고 오케이 들어갑니다.
누구야?
웨, 웨폰 컷 났죠?
오,
그리고 크라이시스 갑니다.
어,
일 패 터뜨려주고.
따라할 수 있을까?
네?
따라할 수 있을까요, 제가? 이제 스위치, 스위칭도 없어졌는데.
다비님 어떻게 생각해요?
아니 모트님 솔직히 모순적인 말이긴 해요. 본인을 따라하라. 이거 약간 모순적인 말이긴 해.
아 오케이 오케이.
어.
<laughs> 더 이상 말 안 하는 걸로. <laughs> 오케이.
어.
오십일,
약간 이거는 모트님이 혼나야 되는 말이긴 해.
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. <laughs>
아 이렇게 따라하면 되죠. 뭐 씨발?
절대 안 돼.
<laughs> 뭐 씨발? <laughs>
<laughs>
약간 이렇게 나오지.
아 오케이.
다 이해되셨죠?
아, 네, 네 너무 빡세긴 해요. 제게 제가 봐도 좀 어렵 어려울 것 같긴 해.
어려울 것 같긴 해가 아니라 많이 어려워.
오십일 층에
일 필이랑 이런 거 타임 맞추는 거 보세요.
어, 어렵지.
저, 저, 여기서 전부는 안 돼. 처음부터.
지금 칠 분 대임 타이츠님.
와, 그렇지. 나 저거 십 분 때 나왔는데?
뭐 하는 거예요?
네, 그러게요.
네?
저 뭐 하는 거죠? 아, 리셋 쓰셨구나.
만약에 육 걸렸다? 그러면 바로 그냥 의지 캔슬.
시드링 스위칭 됐었으면 바로 공반 씻는 건데.
그니까
공반 두 번, 두 번 보나요?
공만 두 번 봐야 돼요 이제는 무조건.
음.
이것도 팁을 드릴게요. 지금 이제 정집이 있잖아요.
네.
정집이 꺼지면 화신을 써요.
네.
여기서 오버패스로 갈아 껴요 이거를.
음.
그럼 딜로스가 최대한 손해를 안 보지 이제.
어, 방금 일 피 끝, 일 피 터졌어. 또 끝, 화신 끊자마자.
이제 공만 쓸 거거든요 이제.
네.
바로 맞췄고 바로 여기서 오버패스까지. 이해 완료.
스위칭한, 스위칭한 것까지 알겠는데.
자, 이제 여기서 크라이시스 갑니다잉.
일 피 계산 못하겠다, 죽어도. 에휴, 씨.
<laughs> 자책감을 가지지 마십시오.
그게 맞.
사람은 적응형의 동물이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어요.
아, 일 피 계산이 관건인 것 같은데.
피 따는 거 보세요.
내가 사십구 층을 깰 때, 이 사람은 오십일 층을 깬다. 어, 씨, 뭐야, 저게. 괴물이야? 괴물인 것 같은데.
괴물인 건 모르겠고.
아, 그리고, 와. 아, 그거 올라간다.
음. 일 필 또 맞췄죠.
어. 노멀로 씨도 깰 수 있네. 와, 십삼 분에 나왔네?
괴물.
괴물!
집중 집중. 아직이에요.
오십사 층 깼다 이거.
네? 응? 깼- 깼다고요? 에?
아 씨발!
뭐.
아, 막, 못 깼다 이러면.
와, 너무 아깝다.
와, 영건 날려서, 아, 영건 날린 거 진짜 크다. 아,
까비.
헐.
영건, 아, 영건 실수도 씨발. 아.